무신은 고란살이에요. 외로울 고자에 새를 뜻하는 란자인데 과부살이라고 하지 않고 외로운 살, 고란살이다라고 할 때는 또 그만한 이유가 있겠지요. 여자가 무신일주라고 해가지고 결혼을 못하고 그런 거는 아니에요. 분명히 결혼은 하는데 살다가 어느 순간 보니까 외롭게 되더라. 보통 나이가 들어가지고 혼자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다 특징이 있잖아요. 일단 어, 성질 더럽고 집 밖에 모르고 고집 세고. 근데요, 무신일주가 고집이 굉장히 셉니다. 무토일간이 계수를 끌어당겨 가지고 합을 하면서 인수인 화를 만들어서 그 무게합이 다른 그 천간합 글자보다 무정지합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무게를 쓰는 사람들이 알 수 없는 고집이 굉장히 강해요. 근데 이 무신일주가 그러한 것처럼 고집이 굉장히 태과된 사람이에요. 그 신이라는 글자가 식신이라 가지고 자연 순리대로 내가 뭔가를 낳는다, 생산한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럼 일지가 배우자 자리인데 내 일간이 신금을 생하는 모습이 식신으로 부드럽기 때문에 남들이 봤을 때는 무신일주가요, 굉장히 배우자한테 예쁨 받겠다. 아, 니는 참 배우자한테 잘하는구나. 그렇게 보여져요. 그런데 무신일주랑 직접 살아보면 택도 없습니다. 무신일주가 굉장히 포장을 잘해가지고, 예를 들면 여행을 가는데 해외여행 가면 뭐 여권 같은 거 꼭 들고 가야 되잖아요. 그럴 때 뭐 가기 전에 뭐 싸우면 티격태격 하다가 뭐 가지 말자 하고 이렇게 싸울 수 있잖아요. 근데 무신일주 기질은요, 싸웠나? 아, 알았다. 그럼 가지 말자. 여권 째뿌락 하면 그 자리에서 확 째는 것도 할 수 있는 것도 무신일주예요. 그러니까 무신일주가 고집을 부리고 성질을 부리는 모습을 보면, 그래? 네가 째락했으니까 내 째면 되잖아. 난 네 시킨 대로 했어. 이거를 웃으면서 사람 갈구는 거 있지요. 그런 거를 잘하는 게 무신일주예요. 하니까 웃으면서 칼 훅 쑤시는 것, 그런 기질이 강한 게 무신이에요. 이 신이라는 글자가 자수를 향해서 흐르는 글자거든요. 그러면 신자가 합을 해가지고 신이 자수로 흘러서 물길을 만들어내니까 신은 자수의 원류잖아요. 그래서 물이 무한대로 펑펑펑 많아진다, 쏟아진다. 그래서 물길을 못 막는다. 이게 무신일주의 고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무신일주가 고란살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별, 별거 아니지요, 고란살이. 무토라는 산은 갑을 키우고자 하는 땅이지요. 식신이라는 글자가 자수와 만나서 계속 물밭을 형성하니까 남편이라는 글자가 자꾸 물에 어떻게 돼요? 둥둥 뜬다 내지는 뿌리가 썩는다, 그렇게도 생각을 하면 돼요.